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이미 고추 정식을 하신 곳도 많으시겠지만 본격적인 노지 고추의 정식 시기입니다. 고추의 성공적인 수확을 위해서는 정식 후 한 달 동안 얼마나 잘 키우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최근 이 시기에 평균 기온은 예년과 비교하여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한낮과 한밤중의 기온차가 더 커졌는데요. 이럴 때 바로 냉해에 의한 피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초기 고추 생육관리를 위한 여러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오늘은 고추 정식 후 냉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냉해를 받게 되면 뿌리 활착 문제로 초기 생육이 매우 늦어지게 되는데요. 또 어떤 경우에는 보식을 해야 할 정도로 심한 피해를 받기도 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줄기의 색이 녹색이 아니고 자주색으로 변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냉해를 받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뿌리 활착이 매우 늦어지고 초기 생육이 매우 늦어져 나중에도 계속해서 고추의 생육이 좋지가 않습니다. 같은 날 정식한 고추의 비교 모습입니다. 정식 후 이십 일경인데 정상 생육을 하는 고추와 비교하여 냉해가 발생한 포장의 고추는 여전히 제대로 뿌리조차 내리지 못한 모습입니다. 기온이 더 올라가고 하면 깨어나겠지만 이미 다른 포장과는 엄청난 생육 차이가 발생하고 그만큼 수확물의 품질과 수확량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냉해를 경감시키고 초기 안정적인 생육을 위해서는 고추 정식 시 다음 사항을 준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해가 없을 때 정식 작업을 미루시고 반드시 모종의 뿌리가 잘 형성되어 있을 때 정식 작업을 실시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사진처럼 뿌리가 없는 경우에는 정식을 조금 미루더라도 뿌리를 이렇게 형성시킨 다음에 정식을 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뿌리 생성에 도움이 되는 생리활성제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고추 냉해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고추 정식 시 유의사항을 준수해 주시고 냉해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리활성제를 사용하면 냉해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고추는 아니지만 상추에 생리활성제와 아미노산을 침지 처리하고 비교한 모습입니다. 충북 보은의 삼월은 꽤나 추운 날씨인지라 사실 삼월에 야외에서 상추를 키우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인데요. 역시 정식 후 십 일 동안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였습니다. 대조군은 거의 냉해로 고사한 상태였고 기후 스트레스에 좋다고 알려진 아미노산도 고사하진 않았지만 보시다시피 생육이 크게 좋아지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생리활성제 알게를 처리한 곳은 추운 기후에서도 꽤나 잘 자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고추 정식 전에 이러한 생리활성제를 침지 처리하면 뿌리 활착도 빨라지고 냉해에 견디는 힘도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장에서 냉해에 걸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우리가 배우기로는 냉해를 받으면 어, 요소를 살포하거나 사종 복합비료를 살포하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이러한 조치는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식물이 냉해를 받으면 나름 이를 극복하기 위한 물질을 분비하게 되는데요. 이 물질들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을 신속하고 많이 만들려면 그만큼 빠른 단백질 합성이 필요하겠죠. 자, 단백질은 아미노산이 여러 개 결합되어 만들어집니다. 아미노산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미노산에는 어, 카복실기와 아민기가 붙어 있는데요. 요소를 공급하면 바로 이 아민기를 직접 바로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소를 공급하게 되면 좀 더 빠른 아미노산과 단백질 생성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아미노산제를 사용하면 어, 이 아미노산 자체가 바로 공급되기 때문에 요소보다 훨씬 더 빠른 단백질 합성이 가능해집니다. 생리활성제의 경우에는 이러한 아미노산과 해조 생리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해조는 빛이 부족한 깊은 바닷속에서도 성장이 매우 빠를 정도로 각종 생리활성 물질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리활성제를 사용하면 냉해에 좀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고추 냉해 발생 시 생리활성제 알게를 사용한 사례입니다. 충북 보은도 보통 오월 오일 전후로 고추를 정식하는데요. 이 농가분은 사월 중순에 고추를 정식하셔서 냉해로 생육이 멈춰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생리활성제 알게를 사용하셔서 큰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모두싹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모두싹의 유황은 냉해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알게의 효과를 증진시켜 줄 수 있는 촉매제로서 사용되기 때문에 더욱 확실한 냉해 극복을 위해서 알게와 모두싹을 혼용 살포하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고추냉해 예방과 냉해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냉해 발생 시에는 필수 성분뿐만 아니고 이러한 생리활성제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냉해 없이 모두 성공 농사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